아, 대본 숙지 못하신 것 같아요. 오늘 닮았어요?
네, 오늘 닮으신 것 같은데요.
저 경고해요 지금.
찾아가는 잡퀴즈!
잡퀴즈!
안녕하세요. 한경잡아라 아나운서 이수민.
하영수입니다. 수민 씨, 수민 씨는 쉴 때 어떻게 보내시나요?
네, 저는 보통 유튜브나 아니면 예능 방송 클립을 보면서 쉬는 것 같습니다. 영수 씨는요?
네, 저도 재밌는 예능 방송 주로 찾아보곤 하는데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이러한 방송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피디라는 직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피디 중에서도 특히나 예능 피디 출신 방송국 도비들 윤지환 도비님 모셔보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 엠비씨 예능 피디이자 현재는 방송국 도비들 채널을 운영하면서 취준생들의 자소서 면접 코칭을 하고 있는 윤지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방송국 도비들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방송국 도비들이라는 채널은 이제 저희 엠비씨 어, 조연출을 같이 하던 친구 세 명이서 이제 나와가지고 만든 채널로, 사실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방송국에 취업하는 법 하면 잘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피디가 되는 법 또는 아나운서나 기자 이런 방송국에 들어갈 수 있는 언론고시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어, 요즘 미디어에 대한 요즘 생각들을 담아서 만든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피디 관련 직무에 대한 질문들을 몇 가지 좀 받아왔는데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어, 방송국에서의 직업군을 좀 설명해 주실 수가 있나요? 뭐 피디나 뭐 방송 작가, 외주업체 등 좀 다양할 것 같은데요.
네, 방송국 일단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만드는 데 필요한 이런 직군들을 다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 먼저 피디와 작가, 그리고 기술팀, 디자인팀, 에프디 뭐 등등 정말 여러 직군이 있어요. 근데 먼저 제일 먼저 피디와 작가들이 기획안을 쓰고 구성안을 만듭니다. 그럼 이제 아, 우리는 어떤 방송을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이게 어, 구조, 그런 구성이 나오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촬영팀 그리고 에프디가 이제 촬영을 하는 거죠. 무대를 꾸미고 촬영 스튜디오를 만든 다음에 촬영을 진행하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우리가 많이들 알게 된 이제 조연출이라는 피디들이 편집을 열심히 합니다. 이게 편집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디자인팀에서 씨지나 자막 작업, 그리고 기술팀에서 이런 효과, 그리고 이런 뭐 방송에 필요한 음향 이런 믹싱 같은 걸 하면서 최종 방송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피디와 에이디, 에프디를 사람들이 흔히들 헷갈려하는 것 같은데요. 뭐 이 세, 세 직군의 차이가 있을까요?
어, 먼저 피디라고 하면은 프로듀서, 프로그램 디렉터라는 말로 연출 피디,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나영석, 김태호 피디 같이 연출을 하고 기획을 하는 그런 대빵 피디를 말합니다. 그리고 에이디는 어, 사실 에이디도 피디의 한 부분이에요. 한 종류이긴 한데 assistan, assistant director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조 디렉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획 그 연출 피디가 있으면 그 아래서 편집이나 이런 실무를 담당해주는 조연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출을 돕는다 해서 조연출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프디는 어, 플로어 디렉터라고 해가지고 이제 무대를 지휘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뭐 자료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 이런 것들을 찾아주거나 무대를 세팅하거나 소품을 챙겨주거나 하는 정말 프로그램이 제작되기 위해서 좀 원활하게 해주는 사람을 에프디라고 합니다.
피디의 업무 강도가 굉장히 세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감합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어, 그러니까 피디라는 직군이 일단 빡세다, 막 갈린다 이런 말들이 엄청 많잖아요.
어,
그래서 정말 사실이에요. 어, 어느 정도냐면은 처음에 이제 막내 조연출, 막내 피디로 들어가면 거의 삼 일 동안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 자면서 버텨야 되는.
음, 음,
그래서 나중에는 너무 이제 피곤하다 보니까 어, 서서 잠을 잘 수가 있어요. <laughs> 진짜 서서 잠을 잡니다. 아무튼 그 정도로 업무 강도가 빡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네. 도비님께서는 예능 피디로 활약을 하셨는데 이 시사 예능 피디와 드라마 피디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어, 사실 제가 뭐 시사나 드라마를 경험해보지는 못해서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좀 차이가 있다면 드라마 피디는 어, 완전히 이런 편집이나 이런 거에 몰입한다기보다는 그 작가가 써준 그런 구성한 대본대로 이 촬영이 흘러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쁘고 사람들이 흡입력 있게 드라마를 볼 수 있게 하는지에 좀 집중을 하고 그 현장을 관리 감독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사 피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 아는 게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나 추적 육십 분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좀 기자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아이템을 구성을 하고 요즘 문제가 되는 그런 시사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직접 찾아가서 취재도 하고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시사 피디가 하는 역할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예능 피디는 어, 촬영도 촬영이지만 주로 이제 편집을 많이 한다는 게 예능 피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 피디로 들어가면 제일 먼저 하게 되는 일이 조연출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어, 그렇다면 연출과 조연출의 차이점이 혹시 있는지, 어, 조연출이 연출 피디가 되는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
어, 그러니까 연출이 아까 말한 건 대빵 피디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처음 들어가면 어, 조연출, 막내 조연출, 막내 피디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 조연출은 사실 그냥 편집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농담조로 우린 편집하는 기계다라고 하는데 어, 연출 피디는 어떤 그 프로그램에 있어서 기획이나 방향성을 구성하고 작가들과 논의하고 그리고 이제 출연진들을 섭외하는 데 반해 어, 조연출들은 아무래도 주로 실무, 어, 뭐 시사라고 하는데 이렇게 같이 뭐 그 프로그램 제작한 걸 보는 걸 시사라고 하는데 이런 시사를 보는데 어, 언제까지 와주세요 라든지 어, 뭐 씨지 이거 맡겨주세요 라는 그런 정말 실무적인 거를 위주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르다, 구른다고 하는데 이런 조연출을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구르면은 입봉이란 걸 하게 돼요. 입봉이라고 해서, 네, 입봉이 사실 일본어로 좀, 어, 청산해야 할 그런 단어긴 한데 이제 연출이 된다라는 그런 속어기도 해요.
음,
그래가지고 오, 육 년 차가 되면 이제 내 이름 걸고 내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연출 피디가 되게 됩니다.
도비들 영상을 보니까 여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조연출이 열세 명에서 또 열네 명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조연출들은 각자 어떤 역할을 맡게 되나요?
어, 보통 정말 큰 프로그램, 대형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뭐 열 명 넘게도 있고 보통 이제 한 일곱, 여덟 명 정도가 조연출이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한 프로그램에서 이제 막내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는 역량이 좀 적다 보니까 삼십 초 예고 만들기 아니면 뭐 하이라이트 만들기 이런 것들을 주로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이 년 차, 뭐 삼 년 차, 오 년 차 이런 연차별로 이제 그 본편을 편집을 하게 돼요. 그럼 그 본편을 한 십 분에서 많게는 이십 분까지 편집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편집을 다 한 거를 하나로 모아서 한 편의 예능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볼 땐 어, 그냥 하나로 쭉 이어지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실제로는 이게 여러 명의 조연출들이 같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저희 피디들끼리는 그걸 보면서 아, 이건 어떤 어떤 선배가 했다라는 걸 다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미묘하지만 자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화면 편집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좀 캐치를 해낼 수가 있고 너무 튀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마지막에 다 같이 피디들, 작가들, 뭐 연출 선배 같이 본 다음에 좀 튀는 게 있으면 같이 톤을 맞추는 작업도 진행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어, 따로 기획이나 아이디어 등에는 관여하는 경우는 잘 없는 건가요, 그러면?
이거는 방송사마다 다른데 몇몇 방송사들은 이제 조연출 막내로 들어가서부터 그런 기획이나 촬영을 다 organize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어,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거나 이런 경우는 그렇게, 어, 흔하지가 않아요. 어, 만약에 낸다고 하더라도, 어, 일단 위에서 내려온 그런 방향이나 구성을 따르되 나중에 이제 수정이나 이런 보완 사항이 있을 때 아, 선배님 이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음,
정도이고 막 큰 흐름을 내가 구성한다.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능 피디가 창의적으로 저 이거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런 거는 오 년 동안은 거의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또 채널 영상을 보면 이 피디가 된 후에 달라진 점들에 대한 얘기가 자주 나오는데 이와 관련해서 혹시 갖게 된 직업병 같은 게 있을까요? 피디가 된 후?
어, 우선 제가 그 피디로 일을 할 때는 어, 예능을 안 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그 편집하는 이 예능 프로그램은 거의 수십 번에서 수백 번씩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지겨운 거예요. 그리고 모든 예능이 그냥 다 그걸 보는 게 일로 느껴져가지고 어, 차라리 내가 밤새서 그렇게 수십 번, 수백 번 똑같은 걸 봤으면은 그 시간에 잠을 자거나 아니면 밖으로 나가서 좀 힐링을 하거나 오히려 이래서 예능 피디로 일할 때는 오히려 예능을 더 안 봤던 것 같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직업병이라고 하면은 이제 예능을 보더라도 이게 웃으려고 보는 게 아니라 마치 그 하나하나 구성이 보이고 아, 여기에 뭐 음식이 이렇게 보여서 나오면 아, 이거 인서트를 어떻게 땄겠구나. 그리고 조금씩 이 그 오디오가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그럼 아, 이거 나 좀 실수하거나 버벅거려가지고 나중에 따서 뒤에 붙였구나 뭐 이런 걸 좀 알게 되니까 좀
음.
음, 네.
직업병이라면 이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언론고시 준비 팁을 궁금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혹시 팁 같은 거 주실 수 있나요?
어, 언론고시 준비 팁. 어, 여기 두 분도 언론고시 준비를 하고 계시지 않나요?
네.
네.
<laughs>
부끄럽지만 네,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우리 옆에 있는 이런 도비들과 이걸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조금의 팁을 드리자면 어, 언론고시는 사실 정해진 답이 없고 누가 붙을지 모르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 이걸 준비할 때 음, 내 모든 걸 걸되 좀 기간을 일단 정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요즘에는 생각보다 내가 공채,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런 공채만 노리고 가는데 어, 오티티나 이런 스튜디오 제작사 같은 경우 매우 많아지고 있거든요.
음.
정말 아, 이런 데도 뽑아? 라고 하는 회사에서도 피디를 뽑고 정말 다양한 곳에서 뽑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그런 데에도 눈을 돌리고 여러 경력을 쌓아나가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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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랜서 피디와 이 공채 피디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뭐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각각 필요한 역량도 따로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음, 먼저 그 공채 피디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진짜 그 공채를 보고서 들어가는 피디예요. 그러니까 방송사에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우리는 공개 채용을 한다라는 그 공고를 보고서 자소서를 내고 그 다음 이제 시험을 봅니다. 뭐 작문이랑 시사 상식, 그리고 뭐 기자 같은 경우에 논술을 보겠죠. 그 다음에 실무 면접, 임원 면접, 뭐 마지막에는 뭐 몇 주간 인턴까지 거쳐서 거의 몇 단계 정말 많은 전형 절차를 거친 다음에 합격을 하게 되고요. 학력이나 어, 스펙도 많이 봅니다.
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약간 자극적일지 몰라도 약간 인서울 이상이
네.
오.
오.
어, 좀 합격할 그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종합적으로 보는 게 공채 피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프리랜서 피디는 말 그대로 내가 진짜 실무에 투입될 수 있는지를 좀 위주로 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방송 전문대라든지 아니면 혼자서 이런 편집을 독학을 했다든지 해서 정말 능력이 있으면은 어, 처음에 막내로 들어가서 실무 기술을 익힙니다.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이렇게 조금씩 연차를 쌓아 나가면은 이제 그 커리어를 인정받아서 이직을 하게 되죠. 어, 둘의 차이라고 하면은 어, 정직원 소속이냐 아니냐가 있고요.
음. 음.
그래서 뭐 연봉이나 처우에 좀 차이가 있고,
이 학과는 미디어 관련 학과가 아니어도 괜찮은 건가요?
오, 사실 저도 신방과 우리가 아는 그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가 아닙니다. 어, 비전공자가 훨씬 많아요.
음.
음.
물론 단일 전공자로는 신방과 학생들이 훨씬 많겠지만 어, 그 비율로 따지면 비전공자 비율이 더 높고요.
어.
다 다른 학과이기 때문에 어, 전공은 중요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대신 비전공자들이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그는 이따 할게요.
<laughs> 나 바로 다음 질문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Next
네.
오케이. 아, 네, 네,
question.
이 도비님처럼 어, 전공자들에게 뭐 특별히 어떤 스펙이나 경험을 좀 강조하고 싶으신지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어, 저도 어, 생명화학공학과라서 완전히 공대라서 정말 어, 이런 미디어랑 관련이 없었어요. 근데도 어, 충분히 이렇게 지원을 하고 합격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비전공자들은 첫 번째는 신방과가 있는 학교에 다닌다 라고 하면은 복수전공이나 부전공을 합니다. 신방과를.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인프라, 뭐 강의도 들을 수 있고 특강이나 이런 것도 들을 수 있다 보니까 어, 그리고 뭐 언론고시 스터디도 학교에서 운영하는 걸 들어갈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좀 좋아서 많이 들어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저처럼 전 학교에 그런 신방과 이런 게 없는, 없는 오로지 공대, 자연대만 있는 학교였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다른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 관심이 있다, 미디어와 방송에 관심이 있다를 계속 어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대학생 때 그 삼성 대학생 기자단을 하면서 뭐 소치 동계올림픽 취재를 가기도 하고 뭐 여러 그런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대학교 사, 사 학년 때는 이제 제가 제이티비씨 보도국 인턴을 하면서 좀 계속 나는 방송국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다를 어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이런 경험이 아니더라도 요즘엔 그런 공모전, 영상 공모전도 많잖아요. 영상 공모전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의 유튜브 채널 등을 좀 계속 키워나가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면은 충분히 이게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도비님은 제가 듣기로는 공대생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이 피디라는 직무에 대해서 꿈꾸게 된 계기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요.
어, 네, 맞아요. 저 혹시 저희가 나온 학교 사전 조사하셨나요, 여러분?
네, 카이스트죠.
네.
알죠, 알죠.
네.
맞습니다. 저는 카이스트를 나왔는데 어, 사실 제가 카이스트를 원해서 간 건 아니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이과나 그런 공대 그런 전공 공부가 맞지 않아가지고 어, 매일 방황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미팅만 했죠. 이게 신촌에서 항상 미팅을 하다가 제 꿈은 이제 뭔가 남들 앞에 서고 말을 하고 웃기는 거다라는 생각을 한 이후에 어, 계속 그런 대외 활동도 하고 뭐 축제 엠씨를 하고 레크레이션을 하면서 아, 나 그럼 재밌는 거 방송국 예능 피디가 돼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이제 좀 그쪽의 진로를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오히려 더 그쪽 방송국을 가기 위해서 아까 말했던 그런 대외 활동도 하고 어, 제이티비씨 인턴도 하면서 어, 좀 저를 브랜딩화 시켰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노력들 덕분에, 그리고 비전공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면접 때나 자소서 때 오히려 더 큰 가산점으로 작용합니다. 보통 이제 면접에 가면 면접관님들이 물어보시죠. 아니, 자네는 카이스트인데 왜 예능 피디에
음,
음,
지원했나? 라는 게 거의 일 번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일 번 질문으로 어떤 걸 받을지 알고 들어가니까.
그쵸, 그쵸.
음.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도비님을 브랜딩 하셨는지 어, 카메라 보시고 답변 재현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 번 질문 나왔다.
네.
아우.
왜 카이스트인데 예능 피디 지원했나?
아, 저는 그러니까 공대생으로서 보통 이제 백만 명을 먹여 살리는 그 기술을 개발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 백만 명을 넘어서 정말 예능 피디로서 천만 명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오히려 예능 피디가 되고 싶습니다.
네.
라고 하면은 면접관님들이 뻑가죠.
어, 네.
오, 저도 지금 약간, 네.
예, 그런 식으로 본인을 좀 브랜딩하고 나, 내가 이 비전공임에도 불구하고 이 피디에 지원한 이유를 어,
네.
음.
면접관들에게 납득시킬 수 있다면은 충분히 오히려
음.
음.
가산점이 되니까 어, 너무 내가 아, 나 신방과 아니야, 나 어, 이쪽 관련 전공이 아닌데 라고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음, 네.
피디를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혹은 피디를 꿈꾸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예능 피디는 남들을 웃기기 위해서 울어야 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굉장히 철학적인 대- 답변을 주셨는데 역시 뭐 이유가 있을까요?
오. 오.
어, 그러니까 이 내가 만드는 예능 프로그램이 한 주에 나갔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고 웃을 거잖아요. 근데 그 만드는 과정이 정말 힘들고, 어, 앞- 앞에서도 말했지만 몇 날 며칠 밤을 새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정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어, 농담으로 정말 모든 피디들은 위궤양 달고 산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정도로 건강도 해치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예능 피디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능 피디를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막연히 아, 예능 피디 재밌겠네?
음.
라는 생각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그런 예술가? 장인 마인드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떤 거냐면 내가 이런 고통을 감내하고서라도 정말 내 새끼, 나의 작품을 빚어낸다.
음. <laughs>
한 주에 하나씩
음,
아.
빚어낸다라는 그런 보람을 느끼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저는 예능 피디가 되셨으면 좋겠고, 방송국에 들어가야만 피디, 제작자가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네. 네.
음.
하고, 사실 우리 인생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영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방송국이 아니더라도 나의 영상, 나의 컨텐츠를 만들고 제작할 수 있는 기회는 많으니까 그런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면서 좀, 어, 피디 아니면 또 내가 내 스스로 나라는 영화의 그런 주인공으로서 살아가면 어떨까
음. 음. 어.
어.
생각을 합니다.
네, 명언 폭격이시네요. 네.
개멋있었다 진짜. 이거 개찢었다.
네, 멋있었다, 진짜. 네.
와, 씨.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네.
애드립이었는데 이거.
네.
아, 아,
네.
<laughs> 네.
찢었네.
자, 그러면 저희 잡퀴즈에서 꼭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잡퀴.
어, 어떻게 아세요?
네, 어떻게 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잡퀴즈.
네.
아, 너무 뻔해.
아, 너무 뻔해.
아, 너무
아, 죄송해요.
이거 이거 길게
뻔하군요.
아, 네.
해야 돼. 진짜 누구야
아, 죄송,
아,
이거.
아, 피디님, 아, 피디님.
아, 지금 피디님 보고 계시나요?
아, 스미마셍.
아, 아.
아, 스마미마셍, 스마미마셍. 아, 죄송합니다.
네. 피디님께서 짜주셨으니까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네.
네, 질문.
상금, 상금 걸려 있어요? 백만 원?
네, 상금.
저희가 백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백만 원의 어, 그런 만족도를 가질 수 있는 소정의 상품 저희가
<laughs> 네. 네.
와, 알겠습니다.
작지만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제가 이 악물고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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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는 프로듀서와 디렉터의 약자인데요. 담당 방송 프로그램의 기획 및 제작을 총괄 관리의 책임을 지고 또 관련 종사원들의 활동을 관리 감독하는 씨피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졸라 어려운데. <laughs>
<laughs> 네.
아! 아! 아!
아, 네.
해도 돼요? 해도 돼요?
네.
<laughs> 맞죠?
네.
네, 정답은?
자, Chief
예.
예?
Producer.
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저희가 백만 원은 아니지만 이 백만 원의 가치가 있을 것 같은
네, 바로
오.
제품으로 꼭 네, 저희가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예능 피디 출신 윤지환 도비님 모셔서 저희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뭐 수민 씨 오늘 어떠셨나요?
저 너무 좋았어요.
음.
특히나 이 피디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저 역시 피디라는 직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 오늘 이렇게 해주신 답변들이 방송국 도비들 채널에도 보다 자세히 나와 있다고 하니까요. 어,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해당 채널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한경자바라 아나운서 하영수.
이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제 인생의 모토이자 신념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사람들에게 웃음과 울림을 주자는 게 저의 모토입니다. 어, 그리고 또 사회의 이런 매력인들을 양성하는 게 저의 최종 꿈인데요. 어, 그러기 위해서 지금도 어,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의 그런 마음속에 있는 꿈을 찾아낼 수 있는지를 계속 어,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예전에는 의사가 되고 싶었고, 그러다가 한순간에는 아나운서를 꿈꿨다가, 그리고 피디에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직업으로 이렇게 계속 전전을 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저는 아, 왜 나는 하나에서 이렇게 계속 정착하지 못하고 이렇게 돌아다녀야 할까라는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은 적도 있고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사실 지금 와서 이렇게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도 다 그런 시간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뿌려놓았던 점들이 지금 이어져서 별이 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방황하고 있거나 내가 지금 이걸 하는 게 맞나라고 생각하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별을 만들기 위한 그 점을 찍는 과정이니까 어, 후회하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지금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마음을 울리는.